왜 예수님이 사람인 것을 왜 영지주의자들은 부정했을까 하는 얘기로 전반부를 했던 기억이 나실 겁니다. 나는 최고다. 나는 대단해. 기억하시죠? 나를 특별하게 만드는 것으로 사람이 얼마나 구원받으면 대단한 상태가 되는지를 강조하고 싶었던 이 영지주의자들은 예수님에게서 사람이라고 하는 그 평범함, 이것을 부정해내려고 했습니다. 왜? 인간과는 달라야 하기 때문에. 그것이 구원자의 특징이어야만 하기 때문이었던 거죠. 그래서 구원자라면 평범하고 뻔한 여기에 계셔야 하는 분이 아니라 위대하고 특별한 거기에 계셔야 하는 분이라고 이 영지주의자들은 주장했던 겁니다. 그래서 뻔한 인간이 아닌 평범함을 깨부수고 초월해 계신 바로 그 존재여야만 우리가 그분을 통해 구원을 받으면 그 특별함도 우리의 것이 될 거라고 기대를 하는 것. 이게 영지주의자들의 주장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들은 인간이 평범함을 벗어나 특별한 자리로 가는 것을 구원이라고 생각했던 걸까? 평범함, 인간이 갖고 있는 그 지극히 자연스럽고 심지어 좀 약해 보이는 그런 모습들은 인간에게 있어서 평생 살아가면서 고달픈 생애가 되겠구나라는 예상을 하게 만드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의 한계와 제약을 뛰어넘지 못하는 나의 이 평범함이 싫은 거예요. 나에게 마주한 이 상황들을 손쉽게 극복해내지 못하는 나의 나약함이 불쾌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손쉽게 넘어가는 어떤 상태를 기대해 보는 거죠. 여기서 이 영지주의자들이 말하진 않았지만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인간은 모두가 다 약하다. 그러다 보니 이 약함이라는 평범함을 탈출하고 싶어하는, 다른 상태가 되고 싶어하는 욕망이라는 것은 모두에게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인간이 얼마나 약하냐, 그건 우리가 하루를 사는 걸 떠올려 보시면 알 겁니다. 먹고 마시고 입고 벗고 자고 일어나고, 이걸 하루도 거르지 않잖아요. 이게 삶의 굴레잖아요. 모든 인간들의. 아무도 여기서 벗어나질 못해요. 누구나 다 똑같이 그렇게 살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요. 아무리 특별하고 맛있는 걸 점심에 먹어도 그건 그저 한 끼예요. 그거 먹고 평생 안 먹고 사는 사람 없습니다. 아무리 개운하게 숙면을 취해서 아침에 일어났어도 그건 하룻밤 잘 잔 거에 불과해요. 모든 밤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아무리 예쁜 옷을 그날따라 잘 맞게 입고 나왔어요. 아, 내가 봐도 내가 참 이뻐 보여요. 머리도 잘 됐어.
그런데 그것도 그날이에요. 그 다음 날도 그렇게 될 거란 보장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런 날도 있고 그렇지 않은 날도 있다는 걸 알면서 또 그 다음 그 다음으로 똑같이 똑같이 삽니다. 먹고 마시고 자고 일어나고 입고 벗고 말이죠. 누구도 그걸 벗어나지 못해요. 그래서 사람은 이 평범하고 귀찮은 일을 어떻게든지 이렇게 탈출해 보고자 노력을 해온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편리한 건 없을까? 좀 더 수월하게 할 수는 없을까? 좀 더 재미있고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게 인간이 살아온 역사의 어떤 발전, 진전의 모습 양상이잖아요. 성경에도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창세기 4장에 보면 건축가와 발명가, 과학자와 예술가가 등장해요. 야발이란 사람은 야생동물을 길들여서 가축으로 만드는 법을 고안해냈습니다. 그리고 유발이라는 사람은 소리를 음악이 되도록 체계를 마련하고 그걸 구현하는 악기인 수금과 퉁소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보급했습니다. 두발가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돌에서 동과 철을 재련해서 다룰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기계를 만들었습니다. 각종 모양의 장비를 만들어냈던 사람입니다. 대단하죠. 이게 창세기 4장에 나오는 사람들입니다. 야발과 유발과 두발가인을 통해 보다 많이 수확을 하게 되고 보다 다양한 일들을 이뤄내게 되고 보다 풍성하고 즐거운 것들을 비로소 사람들이 이 삶의 굴레 안에서 누릴 수 있게 된 상황이 된 겁니다. 참 좋죠. 이로 인해 모두의 삶이 윤택해지고 풍요로워졌습니다. 그전에 비해서. 하지만 이런 발전과 진보에도 삶의 굴레는 거뜬히 넘어서긴 어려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먹던 고기를 일주일에 한 번 먹는다고 해서 그 고기 먹고 일주일간 굶는 것은 없습니다. 등이 배기는 바닥에서 자다가 포근하고 따뜻한 침대 위에서 자게 됐다고 해도 오늘만 자고 내일은 안 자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많은 기술과 물건들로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 내었던들 인간은 이 삶의 굴레를 수월하게는 살 수 있을지 몰라도 벗어나지는 못하는 상태. 누구나 다 그렇게 사는 반복의 삶을 살죠. 그러면 이런 삶의 굴레의 이 귀찮음, 이 번거롭고 평범할 정도로 힘든 이것을 이렇게 사람들이 벗어나고 싶어 할 때 또 다른 모습도 있더라고요. 라멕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두 명의 아내와 결혼합니다. 어느 날 두 아내를 불러놓고 라멕은 너무 신나서 노래를 부릅니다. 자기 인생에서 오늘따라 내가 이렇게 대단하고 특별해 보인 적이 없었다면서 신나서 부르는 노래예요. 한번 들어보실래요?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아내들 이름입니다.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 자신을 위하여는 벌이 70배이리로다 하였더라. 그러니까 자기보다 어린 사람하고 싸움이 붙었나 봐요. 그래서 싸우게 됐는데 어린애가 자기보다 뭐 힘이 센 것 같았던 거죠. 그래서 막 상처도 났나 봐요. 그런데 결국 그 소년과 싸워서 이겼어요. 근데 그게 끝이 아니라 걔를 죽였대요. 근데 그게 라멕이 지금 신난대요. 그래서 자기의 조상인 가인이 동생인 아벨을 죽였던 것에 벌이 7배였다면 나는 77배를 받아도 괜찮아. 왜? 내 자존심이 지켜졌거든. 내가 그 나이 어린 애보다 훨씬 더 강하다는 걸 증명했거든. 난 너무 만족해 라고 하는 노래예요. 이상하지 않으세요? 분노 유발자 미친 사이코가 부르는 <laughs> 노래 같아요. 힘을 통해 자신의 평범함을 넘어설 수 있다고 본 거예요. 그날만큼은. 근데 그 다음 날은 어떻게 됐을까요? 잡혀갔겠죠. 그런데 이 라멕이 누구냐? 앞서 말한 유발과 야발과 두발가인의 아버지입니다. 힘을 과시해서 자신을 뛰어넘으려고 했던 이 라멕과 천재성을 발휘해서 편리함과 윤택함을 통해 삶의 굴레를 벗어날 수 있다고 기대했던 이 야발과 유발, 두발가인. 하지만 그들도 다음 날이 있는 거예요. 윤택했던, 편리했던, 자부심 넘쳤던 그 다음 날의 삶이 또 똑같이 이어지는, 그저 인간으로 사는 그 삶인 거죠. 그러니까 벗어나질 못해요. 모두가 다 그 굴레 안에 있는 거죠. 그러니 자신의 지금의 여기가 힘들수록 이 유혹이 더 강렬한 거예요. 아, 특별해. 이걸 쉽게 건너뛸 수 있어. 넘어갈 수 있어. 하지만 더 푹신한 침대에서 자고 더 자주 고기 먹고 더 좋은 예술을 접하고 더 힘이 세져도 누구도 거기서 내일을 피할 수 없고 또 똑같은 굴레 안에 살게 돼요. 교회 안에서 이 영지주의자들의 말은 강렬했던, 매력 있었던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특별하다는 것을 강조하며 그 구원을 말하고 있는 그들이었기 때문이죠. 더 이상 병과 싸우지 않아도 돼. 배고프지 않을 수 있고 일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야. 더는 안 먹고 안 입어도 되는 삶. 사람들이 함부로 보지 않을 그 삶이 이제 펼쳐지는 거야. 그게 너희가 받은 구원이야. 왜? 너희를 구원하신 예수님이 특별한 분이시거든. 그러니 너희도 특별한 거야. 라멕과 그의 아들이 만들어낸 삶의 굴레를 벗어날 수 있는 것들을 또 영지주의자들이 고안해서 제시해 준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렇게 힘써 벗어나려고 하는 삶의 굴레에 사로잡힌 삶이라는 것이 구원과 상관없는 건가? 그건 행복하지 않은 삶인 건가? 그렇게 삶의 굴레 안에 갇혀서 살아가는 건 괴로운 건가? 삶의 가치라는 것이 발견되지 않는 삶인 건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구원과 행복이란 여기를 벗어나면 찾아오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를 수월하게 벗어나서 그 무언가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구원은 여기를 바꿔내시는 하나님의 의지의 결과입니다. 4절을 한번 보시죠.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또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하나님께 우리가 속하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이 말씀을 통해서 볼 때 내 삶은 그 무엇에도 빼앗기거나 패배하거나 사라지지 않는데요. 과연 누가 하나님과 싸워서 하나님에게서 나를 뺏어가겠어요? 과연 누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나를 허물어뜨려서 나를 사라지게 만들 수 있겠어요? 비록 똑같이 먹고 마셔야 하고 자고 일어나야 하고 입고 벗어야 하는 일들이 반복되는 우리의 삶일 테지만 그럼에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것은 더없이 안전하고 더없이 윤택하고 더없이 풍요로운 바로 그곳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굳이 여기를 벗어나 다른 무엇을 어디를 찾아 헤맬 필요가 있느냐라는 사도 요한의 말인 거예요. 세상보다 하나님이 더 큰 걸, 너희 인생보다 하나님이 더 큰 걸 이라는 말인 거죠. 그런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게 구원과 관련해서 성취, 함께 하심은 사실은 하나로 묶기 좀 어려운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면 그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된 거죠. 하나님이 나를 향해 갖고 계신 그 계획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시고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게 성취잖아요. 일을 다 이루셨으니까. 그럼 함께 하신다는 게 왜 있는 거지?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바로 이것이 구원의 신비인 성취된 구원과 이뤄가는 구원이라고 하는 구원의 두 측면이에요. 구원은 잉태된 것이면서 동시에 태어나 살아가는 것까지를 포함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셨다. 이게 구원의 표현이잖아요. 이것은 잉태와 출생이 포함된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해해 볼까요? 임신은 아이가 이제 생긴 거잖아요. 뱃속에. 그럼 잉태가 된 걸로 끝나나요? 뱃속에서 아이가 커가요. 왜 뱃속에서 아이가 커가죠? 태어나야 하기 때문에. 뱃속은 잠시 머무는 곳이고 이제 시작됐으니 그 다음을 가는 과정인 거예요. 제일 위험한 상황이 뭔지 아시죠? 뱃속에 아이가 커가는데 태어나지 않는 거예요. 가장 위험한 거죠. 아이도 산모도 둘 다 위험해지는 상황이죠. 우리가 받은 구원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그냥 구원하시고 오케이, 난 여기서 할 일 끝냈어 하고 떠나가신다면 마치 잉태된 상태로 끝내버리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냥 뱃속에서 그냥 계속 커갈 뿐이지 태어나지 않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잉태하시고 출생시키시고 살아가게 하시는 것까지를 구원으로 여기십니다. 그게 이제 우리의 성화의 삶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화의 삶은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곁에 계신 하나님을 확인하며 계속 하나님을 아는 것이 돼요. 마치 태어난 아기에게 부모가 하는 일과 같아요. 내가 아빠야, 내가 엄마야 라고 24시간 꼭 붙어가지고 알려주는 겁니다. 이게 가르치는 게 아니고 알려주는 겁니다. 어떻게? 젖을 먹이고 기저귀 갈아주고 열나면 잠옷바람과 맨발로 응급실로 뛰어가고 밤새 병간호 해주고 자는데 따뜻한지 추운지 늘 살펴주고 맛있는 거 있으면 애 입에 먼저 넣어주는. 아이는 그걸 통해서 자기 곁에 있는 이 두 사람이 자기를 위하는, 내가 평생 의지해야 되는 그 아빠고 그 엄마라는 걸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 곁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시는 일은 바로 이거예요. 내가 너의 하나님이라는 걸 알아라. 그래서 점차 점차 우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살아가는 모든 일들, 겪게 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들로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떤 것도 떨어져 있지 않아요. 모든 우리의 삶은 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자녀 삼으시고 우리를 향해 갖고 계신 계획들을 이루어 가시는지를 계속 하나님과 함께하며 알게 되는 것. 이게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의 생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구체화됩니다. 점점 그 알게 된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서서히 나타나고 발현되기 시작합니다. 눈이 많이 왔던 지난 금요일 아침에 사무실로 출근을 하는데 조심조심 운전해서 안전하게 건물 주차장 입구까지 도착했어요. 그래서 이제 내리막, 그래서 주차장으로 내려가는데 이제 내리막이 살짝 미끄럽더라고요. 거기서 들어가는데 뒤에서 꽝 하고 뒷차가 박았습니다. 뒷차가 내리막에서 미끄러진 거예요. 이제 바로 차단봉 다음으로 이동해서 보험사를 그쪽에서 부르고 서로 이제 연락처 주고받고 이제 차는 공장에 들어가고 렌트카 받고 이제 보험 처리 위해서 전화 또 하게 되고 또 그쪽에서 이제 혹시 모르니까 병원 꼭 가보시란 얘기 듣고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또 차는 또 사고 이력을 갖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또 차를 팔 때도 이게 골치 아픈 일이 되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건 이런 사고로부터 안전하다는 뜻일까요? 이 사고들이 다 피해간다는 걸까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같은 사고를 당해도 나는 다치지 않고 상대방 차만 부셔지는 건 <laughs> 그렇지도 않은 것 같습니다. 벌어질 일들 앞에서 그저 우린 당황스럽지만 애써 정신을 다잡고 수습하고 그 일들이 벌어진 이유를 짊어진 채 살아가는 겁니다. 거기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내가 거기서 하나님으로 인해 구체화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하기 때문에. 보험사를 불렀다고 한 10분 정도 후에 온다고 그 차주분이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무슨 말을 해줘야 되지? 야, 임마! <laughs> 막 이러면서 내가 디스크가 터진 것 같아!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걸까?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오늘 눈이 많이 와서 출근하시느라 고생하셨을 텐데 다 와서 이렇게 사고가 나니 놀라고 속상하셨겠네요. 잘 처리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잘 지내십시오 하고 얘기하고 나왔습니다. 제가 그때 잠깐이지만 했던 고민은 나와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을 구체화한다는 게 뭔지에 대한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좀 늦게 나올 걸, 조금 천천히 운전할 걸, 차를 미리 정비해서 눈 올 걸 대비했어야 하는데 저 사람은 왜 내 앞에 가지? 내 뒤에 있었던 거야. 막 이런 자책과 후회로는 우리가 이 다음을 살아갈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저 그냥 반복하고 돌리고 돌리는 거죠. 그렇게 하고 나서 마음을 가라앉히고 이제 사무실에 들어가니 그 다음이 기분 좋게 시작이 되더라고요. 아, 다행이다. 만약에 도로에서 사고 났으면 눈 오고 추운 날에 너 얼마나 고생했을까? 그리고 뒷차만 박았을까? 여러 차가 박지 않았을까? 아휴, 다행이다. 주차장 안에 들어와가지고 일처리를 이렇게 따뜻하게 했네. 감사하다. 우리는 구원받은 이후에 이런 삶을 살도록 부름받은 겁니다. 갑자기 사랑 많아지고 양보와 인내가 늘어나고 교양 있는 말투와 표정이 생기고 어디서나 당당하고 사리분별이 확실해지는 어떤 상태로 막 딱 도약하는 것, 그게 구원받은 거 아니에요. 그건 우리가 갖고 있는 생각이에요. 막 삶의 굴레에서 갑자기 딱 벗어나게 되는 어떤 상태에 도달하는 것 아닌 거죠. 그렇게 건너뛰는 건 우리의 구원에는 없습니다. 오히려 예전처럼 균형을 잃는 일들이 있어요. 성급하고 화를 내는 일들도, 남 탓을 하는 것도, 내몰려서 위축되거나 그래서 후회가 되고 섭섭하고 막 이런 마음들이 생기는 것도 우리에게 여전히 있어요. 그런데 그 모든 과정에서 점차 점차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다른 삶의 길들을 모색해 가는 그 시작을 우리가 갖게 된 거예요. 거기서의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거기서의 우리의 성장이 있는 거예요. 아, 이렇게 달라진 거구나라는 걸 비로소 알게 되는 우리의 시간들이 찾아온다니까요. 그래서 점차 점차 옳고 그름을 꼼꼼하게 살필 줄 아는 그 다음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 속에 담겨진 인생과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그의 인생 안에서도 펼쳐지고 있는 다른 것들에 가만히 경청하며 기다려줄 줄 아는 것. 탓하기보다는 위해야 할 것들을 먼저 떠올리는 것. 당당히 버티고 서서 짓눌리지 않은 채 오히려 단단하게 여유 있게 지금 이후의 시간들을 어떻게 살지를 고민할 줄 아는 것. 이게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구체화된 우리의 삶이 됩니다. 괜찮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도 요한은 구원하신 우리를 하나님이 왜 함께 하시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사랑이라는 주제 안에서 표현하고 싶은 거예요. 7절과 8절을 보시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구원받은 이후의 삶은 하나님이 구원을 성취하신 그 삶의 시작이다. 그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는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가? 그 사랑에 잠겨 그 사랑을 살 수 있게 되는 시작이 드디어 펼쳐지게 된다. 점차 점차. 마치 생배추를 소금물에 담그듯 우리의 위와 아래, 좌와 우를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채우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에 잠겨있는 나는 내 말과 생각과 감정과 행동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줄줄 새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새어나오는 하나님의 사랑이 발향하게 됩니다. 즉, 사랑이 지배하는 상태, 사랑을 행동하는 상태의 사람으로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의 모습, 하나님의 사랑에 담겨진 우리의 모습이 되는 거죠. 사람마다 고유한 어떤 기질, 특성이 다 달라요. MBTI 16가지로 사람이 그렇게 쉽게 분류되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 다 다르죠. 이걸 가지고 사람은 평생을 살면서 환경과 형편 속에서 강화되고 또 제한되며 사람이 자신이 갖고 있는 것들을 개발하고 감추며 삽니다. 그러면서 점차 나만의 어떤 정체성이라는 것이 만들어지죠. 내 표정, 말투, 습관, 취향 이런 것들이 말하자면 그렇게 만들어진 내 정체성일 겁니다. 그래서 내 정체성은 선천적인 요소, 후천적인 요소가 서로 작용하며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서 기독교가 우리가 갖고 있는 이 구원받았다는 것이 선천적인 요소와 후천적인 요소에 영적이며 종교적인 요소가 추가된 거라고 생각하면 큰 착각이라는 거예요.
주인이 바뀌었다는 뜻이에요. 내 정체성을 규정하고 만들어내는 책임자가 더 이상 내가 아닌 하나님이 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 역시 그분과 함께하고 있어 그 사랑이 우리를 가득 채워 우리의 모든 전방위적인 형태로 삶에서 흘러나가게 된다. 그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나타나는 우리의 모습이 된다라는 걸 사도 요한이 말하는 거죠. 그러니 이런 말은 구원받은 이들에게선 반복해서는 안 되는 말인 것 같아요. 타고나길 이렇게 태어났는데 뭐 어쩌라고 이런 거 안 됩니다. 누군 그런 환경에서 크고 싶었겠어? 어릴 때 내가 그러지만 않았어도, 그 일만 일어나지 않았어도 지금 이러지 않을 텐데. 맞아요. 그런 일들은 참 슬프고 안타까운 일임에 분명해요. 근데 우린 그 다음 있는 거 아시잖아요. 내 지금의 모습에 관한 이런 아쉬움은 구원과 함께 잦아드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면 과거의 내 모습이 지금의 날 지배하지 못한다는 걸 믿는 겁니다. 지금의 내 모습 역시 하나님과 함께면 이게 다가 아니라는 걸 기대하는 겁니다. 왜? 다시 태어났잖아요. 다시 태어나게 하신 분께서 나보고 살라 하시잖아요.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채우시고 그러니 살라 하시잖아요. 이게 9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이 부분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우리를 살게 하려, 살아내게 하려 하심이라. 사랑이 지배하는 상태, 지금 우리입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며 지속적으로 일어나게 될 일입니다. 그 사랑에 의해 우리는 구원받았고 사랑에 의해 우리는 구원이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분명한 건 계속 진행 중이랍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살아야죠. 멈춤 없이 그분의 사랑에 감싸여 살아내야죠. 그러면 보다 더 보다 더 나은 하나님을 닮아있는, 하나님이 구체화되어 있는 내 모습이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올 겁니다. 그걸 확인하며 소망을 하나님께 둔 자의 당당함과 여유와 기쁨, 자신감과 만족과 소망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바로 그 삶으로 우리가 부름받았음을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다는 사실이 갖는 그 풍성하고 그 아름답고 윤택한 내용들 앞에 우리를 세우셔서 감사합니다. 삶의 굴레에 묶여 나는 너무 평범해. 나는 그렇게 대단치 않고 참 나약해. 내가 그때 그러지 않았더라면 좋았을 걸. 내가 그때 그런 환경만 아니었다면 이러지 않았을 걸 하는 자책과 후회와 아쉬움과 누군가를 탓하는 그 모든 일들은 이제 우리에게서 우리의 발목을 잡을진 몰라도 우리를 멈추게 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으로 가득 채우시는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과 내일이라는 삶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복으로 가득 채워진 채로 주어진 삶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새로워지고 아름다워지고 우리가 균형 있으며 대담해지고 성숙하고 여유 있고 넉넉한 하나님을 닮아 있는 그 사랑의 성품과 인격을 갖출 것이기 때문에 그런 우리를 만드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저희의 평범하지만 그 특별한 삶이 하나님의 약속 아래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을 살고 내일에 발을 내딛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